역시 무선 카라스바 센세. <laughs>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섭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왜, 왜 랭크에 비해 <laughs> 그래가지고 랭크가 너무 어떻게 랭크를 올릴 수 있었을 텐데 대체 왜. 아, 무섭다. 아니요, 저에겐 가장 위협적인 존재였어요. 사, 사무실에 놀러 오라고요? 그 사무실. 진짜 인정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제가 관심 있게 보던 우리 푸른벚꽃님이 진출해 하셨어요. 자, 당신의 다음 상대는 기대하신 대로 저랍니다. 기대 안, <laughs> 기대 안 하네. 저 사람 무슨 포켓몬을 쓰는 걸까? 페어리일까 독일까? 수많은 셀, 기다림 끝에 셀럽의 힘을 발휘하면서까지 개최시키기 위해 노력한 저의 슈퍼 유카리 토너먼트가 결승전을 맞이했어요. 동네 북이라고요? 아주 좋은 정보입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면서도 예상을 뒤엎는 멋진 제? 나니요? 아니, 아까 메가진화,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 할 때는 안 보이시던 분이 왜 갑자기 얼굴 비치시는 거죠? 맨날 그때만 비추시던 분이? 내니요? 이게 조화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유카리가 조화를 깨는 것도 아닌데. 아, 물론 좀 제멋대로긴 한데 그게 자연의 조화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음, 저 포켓몬은 뭐지? 어떻게 들어온 거야? 설마 또 트러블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더 이상의 사고는 일어나서 안 되는데. 아이고, 지가르덴 바라고 있습니다. 푸른벚꽃 씨의 팬인가? 카라스바! 드디어 만나고 싶던 사람이 어때? 설마 살아있던 건가? 그래, 살아있지. 나도 놀랐어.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려다 실패한 뒤 사라져버린 플레이어단의 보스.
플라드리. 오 년 전에 최종 병기를 발사한 그 녀석? 여러모로 눈에 띄잖아. 관심 없고 집에 갈래. 한때 세계를 위협했던 존재라고. <laughs> 관심 없네. 응? 오잉? 이럴 수가. 보스, 저 사람 플라드리님 맞죠? 조용히 해, 지프. 플라드리 씨 앞에서 부끄럽게. <laughs> 지가르데가 이곳에 있는 모습을 드러낸 이유는 푸른벚꽃 당신과 싸우기 위해서입니다. 네니요? 둘만의 진건습을 통해 확고한 유대를 맺고자 하는 것이 지가르데의 바람이니깐요. 유대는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연결. 그 정도 굳건한 유대가 없다면 미르를, 미르를 위기에 구할 수 없을 겁니다. 저 녀석 쫓아내야 하나? 아니면 유카리님이 막아야 하나? 정말 멋져요. 싸우기 위해서라면 어디든 가겠다는 강한 마음. 저도 푸른벚꽃님과 싸우고 싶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을 지경이거든요. 그러니 그 마음 천 퍼센트 공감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도 아니야. 게다가 토너먼트 난입이라니 이토록 서프라이즈한 스페셜한 게스트가 있을 수가. 무서워. 당신 플라드리님이시죠? 칼로스 지방의 유명 인사였던 분이 얼굴을 기억하고 있는 호텔 관계자가 들여보냈겠네요. 기억을 잃어버린 제게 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중요치 않습니다. 기억을 잃어버리셨다고요? 저는 그저 푸른벚꽃이 지가르데와 싸우기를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좋아요. 기꺼이 허락해드리겠어요. 시온 준비해줘. 허허허. 정말이지. 무서운 존재. 와, 자체 제작. 야, 푸른벚꽃님의 다음 상대 전체불명의 포켓몬 지가르데요. 내 승급전은, 아, 이 와중에, 와, 이 와중에 본인의 싸움을 넘긴 게 아니라 <laughs> 이 와중에 내 상대로 정한 거지 본인도 승부하겠다는 거잖아. 와, 저 손을, 야. 야, 순서를 뒤로 미뤘을 뿐이잖아. 야, 씨, 너 그렇게 싸우고 싶니? <laughs> 나 너무 무서워. 살려줘.
자기 승부를 넘길 리가 없지. 어, 어, 저, 서, 서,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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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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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그거는 좀, 제발, 그건 안 되지 않을까요? 그, 이루, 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폼만은 백 퍼센트는 안 나오겠지만, 그리고 지가르데 셀의 숫자가 많을수록 발휘하는 능력이 강해지더군요. 망했다. 오십 퍼센트 상태로 싸우겠다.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이러면 숨겨진 동굴에 있을 때 정체불명의 포켓몬 지가르데가 승부를 걸어왔다. 아, 나중에 백 퍼센트? 나 소드실드 때도 얘 못 상대했는데. 와, 들어가는 것 봐. 심각한 수준이다. 자본의 힘으로 이거 죽었어. 오로지 자본뿐이다. 내가 난천을 어떻게 이겼는지 아는가, 지가르데. <laughs> 난 그 사람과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이 지나도 난 싸웠어. 내가 어떻게 그렇게 싸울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하지, 지가르데. 아, 오십 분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정말 꽤 오래 시간 동안 공들여서 싸웠다고. 정말 무서웠어. 제 눈에는 지가르데가 만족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방금 그건 지가르데 오십 퍼센트 폼. 맞습니다. 아직 완전한 모습이 아니죠. 퍼펙트 지가르데가 아닙니다. 정말 무서워, 무섭죠, 그건. 남은 지가르데 셀을 모으는 건 이것이 지가르데가 저에게 맡긴 사명. 휴, 다행이다. 내가 모으지 않아서. 당신은 지가르데와 나란히 싸울 수 있는 강한 트레이너가 되어야 합니다. 미르에 사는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여러분도 각자 지가르데가 모습을 드러낸 이유를 생각해봐야 할 때가 왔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올바른 답을 찾아내길 기원하겠습니다. 조화가 깨졌을 때한 모습을 드러내는 지가르데. 푸른벚꽃님, 예상 밖의 도전자에게서도 승리하시다니 너무나도 스페셜한 분이시네요. 이토록 멋진 푸른벚꽃님과 이처럼 멋진 토너먼트를 개최한 너무나도 멋진 제가 너무 찬사적인데 본인을 제가 펼치는 결승전, 게다가 이 결승전은 저와 푸른벚꽃님의 승급전이기도 해요. 자, 그럼 자리를 모여주신 여러분 기대를 한가득 품고 결승전을 지켜봐주세요. 덜덜덜덜덜. 자, 동네북. 오랜 세월 걸쳐 개최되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드는 저의 슈퍼 유카리 토너먼트도 드디어 클라이맥스에 접어들었네요. Z-A 노열 참가하길 잘한 것 같네요. 푸른벚꽃님 같은 멋진 트레이너를 많이 볼 수 있으니깐요. 동, 동감하긴 하는데 저는 L랭크가 되어 미로 사람들을 행복의 길로 인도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 여러분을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로 만들겠어요. 그것이 영향력을 가진 셀럽의 사명이니깐요. 그냥 본인이 무수히 많은 대회를 열고 싶은 게 아니고요. 그게 행복 아니에요? 본인은 <laughs> 아닙니다. 그럼 승급전이자 슈퍼 유카리 토너먼트의 대미를 장식할 멋진 포켓몬 승부를 시작해봐요. 에스비씨 유카리가 승부를 걸어왔다. 정말 브금은 좋은데요? 어, 정말 유명하고도 어머. 요런 요런 요런. 가디안 미러전이나 할 걸 그랬나? 아, 가디안 미러전 하자. 우리 즐겁게 가디안 미러전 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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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내가, 내가 졌다. 내가 졌다. 야, 네가 막탈 치면 되겠다. 아, 미러전이 져버렸다. 이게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아, 지지는 중요하긴 해, 근데. 음. <laughs> 흠, 망해버렸다. 어, 픽시 메나, 메가진아, 모두를 이끄는 것이 우리 셀럽의 사명이야, 픽시. 와, 나네, 이제. 아, 망한 것 같은데. 음. 아. <laughs> 아, 내 파우치. 음. 이걸 어찌하냐. <laughs> 메가몰디브라도 끼워야 되나.
뭔가를 본 것 같은데. 음. 하, 너라도 일단 살아봐. 아니 아니야, 왜 그걸 써? 잘못 썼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아니 뭐야. 아, 인생. 컷. 다음번 상대할 때는 메가몰드로 갖고. 다음 상대는 누굴까? 심히 두렵다. 저희가 승리를 쟁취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복드려요. 물론 승급도요. 보세요. 매장에는 모두가 기뻐하고 있어요. 누군가 마지못해 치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니죠? 어? 포켓몬과 트레이너가 힘을 합쳐 승부를 펼치는 것이 얼마나 멋진지 모두에 전해진 거예요. 앞으로 미르의 거리를 지켜주세요. 저도 기꺼이 협력해드리겠어요. 이건 저의 마음을 담은 디럭스한 기술 머신이에요. 그리고 저의 마음을 담은 스페셜한 주먹 인사도 받아주세요. <laughs> 그럼 여러분, 푸른벚꽃님에게 진심을 담은 박수를 보내주세요. 정말 엄청난 하루였다. 야, 근데 우리 이노 드디어 빠졌구나. 야, 이런 경축적인 날이 오다니. 드디어 네가 드디어 칼로스이니 드디어 괴상한 카레, 괴상한 크레, 크라와상 카레를 먹게 되는구나. 승급해냈구나. 이제 B랭크네. 나는 아직 C랭크지만 내일 있을 승급전에서 금방 따라잡을 거야. 게다가 자, 그럼 내가 만든 스페셜 크로아상 카레로 승급을 축하해볼까? 분명 셀럽들 파티에 초대받았던 것 같은데 결국 평소랑 같은 식사네요. 이렇게 된 거 저도 한 입 정도 먹어볼게요. 드디어 이노도 크로아상 카레를 매력에 눈에 떴구나. 근데 저게 맛있나? <laughs> 아니, 계속 나오니까 궁금하잖아. 아, 식하는 자리에 나온 음식을 남기는 건 실례잖아요. 매력 같은 건 이해 못했고요. 이해할 생각도 없고요. 그건 그렇고 말도 안 되는 토너먼트였어. 지가르데까지 등장하고 말이야. 지가르데라니? 음, 마티에르 씨가 쫓고 있는 정체불명의 전설의 포켓몬이야. 어째서인지 푸른 벚꽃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어. 메가 거북손데스 진전시킨 뒤에 만났던 포켓몬인가 보네. 그 포켓몬 유카리 씨와 성격 비슷한 거야? 전혀. 글쎄, 에이제트씨라면 뭔가 아시지 않을까? 그러고 보니 플라에테는 축하하는 자리에 항상 있었는데. 그러게. 조금 전에 에이제트씨와 같이 옥상에 올라갔어. 그렇구나. 그럼 우리끼리 먼저 먹자. 진짜 먹는다. 아이, 먹는 목소리라도 보여주지, 이노. 앙주, 미래, 아니 미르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탑이었을 터인데 <clears throat> 삼천 년 전의 어리석은 감정, 삼천 년 전의 너무나도 어리석은 행동이 사랑하는 플레테를 만날 수 없게 한 것으로 모자라 내가 만든 과거의 빛을 젊은이들이 짊어져야만 미르의 미래를 지킬 수 있게 만들 줄이야. 음, 칼로스의 왕이시여. 그러고 보니까 지금 현재 총 모든 세대에서 유일하게 왕의 신분이었던 자는 에이제트밖에 없군요. 물론 타국에도 왕의 존재는 언급됐지만 그들이 나온 적은 없죠. 물론 애는 왕족의 후손이지만 실제로는 정식적인 왕국의 왕은 아니었죠. 음, 물론 왕관을 씌워주긴 했는데 그게 어떻게 정상적인 왕국이겠습니까? <laughs> 음, 진짜 제대로 된 정상적인 왕국의 왕은 에이제트가 음, 유일 언급은 되는데 팔데아 왕도 가라르 왕도 음흠. 나중에 고대 시대 다시 만약 만들어지면은 <laughs> 레전드 시리즈 만들어져 나오려나? 프리즌 타워 때문이다. 불온한 기운이 여기저기 떠도는 것 같구나. 그렇다면 바로 해결해야죠. 아직은 때가 아니다. 타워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메가 플로에테뿐이다. 뭐라고요? 메가 플로에테? 우리 파멸의 빛을 쓰는 우리 메가 플로에테 정말 기대가 되는걸? 그렇기에 최강의 메가술, 메가진화 술사가 필요한 거야. 메가 플로에, 플라에테? 여, 정점에 오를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 최강의 메가진화 술사가 되면 플라에테와 호응할 수 있을 거다. 알겠어요, 플라에테. 지금 타리는 C랭크 하지 않았어? 맞아! 그렇다면 최강의 메나, 메가진화 술사는 푸른벚꽃씨로 결정됐네요. 뭐? 엠제트단의 리더는 바로 나라고? 리더가 리더여야지. 리더가 리더이지. 리더 같은 모습이 안 나오잖아. 푸른벚꽃의 랭크를 추월해서 내가 해결하겠어. 그게 바로 사람을 돕는 궁극의 방법이니까. 맞아. 모든 일을 푸른벚꽃에게 맡길 순 없잖아. 타린씨의 승급도 응원하고 있어요. 머스켓씨의 연락이야. 회사 주식회사도 와달라네. 무슨 일이지? 푸른벚꽃도 같이 와달라는 모양이네. 이거는 다음으로 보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날. 어머, 와일드 존이 추가됐다네. 아직 십칠도 다 못 잡았는데. 근데 너무 추가되면 이거 사람들이 못 갈 수도 있어. 음. 어, 할빈형이다. 오호. 사람들의 통행이 걱정되는데. 음. 그럼 스토리 대신 진행하는 거 잠시 멈추고, 어, 오늘은 이거 하죠. 이거 지금 잠시만 포켓몬 잡다가 하는 걸로 하죠. 칠 분 동안.
난 할빈용을 잡겠다. 설마 갑자기 할빈용이 우두머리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에이, 아닐 거야. 진짜 너무 많이 생기는데? 이래갖고 그냥 아니 몬스터볼이 아닌데. 어머? 밤에 나오나 알비뇨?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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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마 바로 하자마자 컷신 나오겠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잖아. 후, 진행할 뻔 스토리. 사람 구역보다 <gasps> 나니?
매니어 지진이요? 어머 어머 어머. 도망쳐야 되겠다. 도망, 도망. 정말 무서운 친구였어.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될 듯. 저건 다음번에 레벨 올려서 도전해야 되겠다. 크흐. 음흠. 자, 엔딩 멘트 하고 이만 가보죠. 음흠. 자, 그러면은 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 수요일날 방송 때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토리가 어느 정도 <laughs> 진행은 되긴 했는데 엔딩을 아, 일월 달에는 볼 수 있을지. 여섯 시간 풀방 해야 되나? <laughs> 어쨌든 음, 다음번에 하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포켓몬 레전드 Z-A를 플레이한 테렌 선비이자 조선의 검사 평청 푸른벚꽃이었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좋은 하루 되시오. 수고하셨습니다.